안녕하세요. 오감만족 김다영입니다. 자, 수요일 시장입니다. 등락을 거듭하고는 있지만 꾸준하게 회복세를 보이고 있는 시장 모습인데요. 이 상승 추세를 좀 이어가기 위해서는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가 무엇보다 중요해 보입니다. 체크 잘 하셔서 시장 대응하셔야겠는데요. 오늘도 저희 오감만족과 함께 하시면서 시장 대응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제 옆에는 오늘 도움 말씀 주신 전문가분 한 분 모셨습니다. 인사 나눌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전문가님과 함께 광동제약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은 기업 개요부터 좀 함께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광동제약은 어떤 기업인가요, 전문가님?
네, 그 광동제약은 그 뭐 생산하냐면요. 비타 오백 아시죠?
어, 유명하죠.
예, 비타 오백 많이들 이제 찾는 음료수고, 어, 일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그 예전에 박카스도 이제 드렸지만 비타 오백을 또, 어, 몸을 생각해서 좀 많이 드리는, 어, 왜냐하면 이제 박카스에는 좀 단맛이 많기 때문에 몸을 생각해서 이제 비타 오백을 많이 이제 추천해서 드리는데, 비타 오백이 이제 대표적인 회사죠.
네. 그쵸. 음, 네네.
제약회사. 그리고 삼다수 아시죠?
음, 네, 알죠.
그리고 그 여기도 보니까 냉장고에 있던데 옥수수 수염차.
어, 네. 옥수수 수염차.
예, 옥수수 수염차도 광동제약에서 만들고 있고요.
네.
그리고 술 드셨을 때 나중에 이제 헛개차, 헛개차 같은 거 드시죠?
어, 헛개차까지. 네.
헛개차. 이게 이제 대표 제약입니다.
음,
광동제약에서 생산을 하고 있는 대표 제약이죠.
네.
어, 뭐 이렇게 설명드리면은 친근하게 잘 아실 수 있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쵸.
예, 사실 뭐 제약회사라는 게 별게 있습니까? 뭐 바이오 시밀러 기업이나 또는 뭐 바이오 신약 기업이나, 아, 바이오 벡터 기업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하는 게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어, 네.
근데 실제로 광동제약은 이쪽에만 좀 주력을 하고 있는 그런 제약회사이기 때문에 기업 내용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 매출액 비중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매출 비중 그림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나와 있지만, 자, 여기서 제일 많은 게 이십구 점 사 퍼센트가 삼다수네요. 예, 이 작년도 기준입니다.
그렇네요.
네, 삼다수가 오히려 아, 비타 오백보다 조금 더 많네요. 비타 오백이 한 십사 퍼센트.
네.
그리고 옥수수 수염차, 쌍화탕류, 헛개차, 뭐 기타, 아, 매출 비중을 보여주고 있는 그 기업입니다.
음. 네.
그래서 그 기업 그 홈페이지를 한번 가보면은요, 예, 내년도 비전이 있어요.
네.
네, 이천이십 년 비전이 나와 있습니다.
음.
뭐 그, 그래서 살펴보면 전부 일조 정도를 지금 현재 표방하고 있어요. 기업 가치가 일조.
네.
지금 현재 그 광동제약 시총은 아, 그렇게 안 되죠.
음.
그리고 이제 그 매출이 일조인데 연결 실적으로 하면 일조가 돼요.
어, 그렇군요.
연결. 근데 그 광동제약 자체의 개별 그 영업이익으로 보면은 한 칠천억 정도 됩니다.
음.
근데 내년도에는 아, 한 일조 정도를 어, 매출, 매출 기준으로 말씀을 드린 겁니다.
네.
매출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일조 정도를 예상하고 그렇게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음.
예, 영업이익은 매출의 한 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비전을 갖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네.
그래서 오른쪽 밑에 보면 결국은 이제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것은 휴먼 헬스케어 브랜드 기업이다. 이렇게 나와 있죠.
음.
네, 그쪽을 지금 현재 표방하고 있는, 네, 그런 기업이고, 그리고 이제 그림을 보시다시피 그 세 개죠.
네, 그러네요.
세 개 목표가.
그쵸. 네.
그래서 이제 트리플이라고 그래요.
어.
Triple one. 전부 이제 일자가 포함이 되죠.
네.
네, 일자가 포함이 됩니다. 아, triple one을 목표로 광동제약은, 어, 매진할 그럴 각오를 갖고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어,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어, 뭐 전문가님 말씀처럼 뭐 피로회복제나 우리가 생활에서 좀 흔히 접할 수 있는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는 광동제약 기업 개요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뭐 광동제약에 좀 기대를 걸어 볼 만한 특별한 이유가 좀 따로 있나요?
네, 많이 있죠. 네, 제가 이제 부정적인 쪽을 한번 보려고 그랬는데 부정적인 쪽이 그렇게 크게 눈에 안 띄더라고요.
음. 네. 어, 그래요.
뭐 주가가 뭐 많이 올라가 있다면은 부정적인 측면이 또 증가할 수도 있는데, 실제로 부정적인 측면은 별로 없고 긍정적인 쪽이 많은 그런 기업으로, 어, 일단 분석이 되네요.
음.
아까 그리고 제가 그 기업 정보상에서 상장기업 정보에서, 어, 얘기하고 있는 그 광동제약에 대한 분석을 잠깐 보면 그림에 지금 나와 있죠. 개요 및 현황 잠깐 그거 보고 가겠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것하고 다, 어, 상통해요. 한방제품, 건강음료, 생수 판매 기업인데 오른쪽에 보시면 전 부문의 고른 성장이라는 거죠.
음.
그러니까 실적 자체가 굉장히 안정적이고 안정적인 성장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음.
그게 하나의 그 지금 현재 긍정적인 부분으로 볼 수 있는 요인입니다. 바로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릴 것은 음, 실적이 성장하는 업체이고 안정된 실적이 강점이라는 겁니다.
네. 음.
자, 그 부분을 한번 확인을 해봐야죠. 예.
네.
자, 그래서 그 재무제표를 쭉 보니까 이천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빨간 네모 쳐놨죠. 예, 매출액도 뭐 물론 증가하고 빨간 네모로 친데 보면 이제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금년도에 사백팔십구억에 작년도에 삼백삼십구억이었지 않습니까?
음, 증가를 하네요. 네. 음, 그렇네요.
그렇죠? 그리고 이게 그 추세가 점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실적이 해를 거듭할수록 증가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쵸.
주로 이제 그런 종목들을 외인들이 많이 그 매수를 하죠. 보면 사백팔십구억, 오백이십사억, 오백육십오억. 음. 물론 추정치고 이제 컨센서스 기대치입니다만은 그렇게 점증을 하고 있어요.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도 보세요. 삼백이십삼억, 삼백육십억, 삼백구십일억입니다.
네.
사실 그 이 분기에는 그 소-, 비유동자산의 손상 차손이 좀 있었어요. 한 사십억 정도 되거든요.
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사실 더하면 이천십구 년도 당기순이익은 어, 좀 더 삼백육십억 정도 그렇게 되는 거죠, 결국은.
어. 네네.
근데 비이상적인 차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적 전망은 상당히 좋습니다.
음.
그럼 이천십팔 년도하고 대비해 보세요. 그 당기순이익만 한 오십 퍼센트 증가 아닙니까?
네. 어, 그렇네요.
그죠? 네, 엄청난 성장세죠. 근데 주가 자체는 최근에 그 제약바이오 어려우면서 많이 하락을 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따 주가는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만은 긍정적인 측면이 많이 증-, 증가할 수 있는 부분이다.
음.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실적을 통해서 우리가 가장 좋은 강점이 있다는 것을 광동제약에 대해서 알 수 있었고요.
네.
음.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요 부분의 재료가 제가 볼 때는 최근에 기대할 수 있는 재료라고 라고 보는데, 이 재료가 삼 분기 내에 발표가 되게 돼 있는 건의 재료가 있어요.
음.
삼 분기라면은 어떻게 됩니까?
어떤 재료죠?
칠, 팔, 구월이 삼 분기 아닙니까?
보시죠. 그렇죠. 네.
지금 구월 중순을 지났잖아요.
그렇죠.
얼마 안 남았어요.
음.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예. 뭐냐면 이제 바이리시라고 있어요. 미국 에프디에이 임상을 현재 받았고 발매 허가를 받은 겁니다.
음. 네.
이쪽하고 연관이 있는 게 바로 지금 광동제약인데, 국내 발매를 지금 현재 하려고 하고 있어요.
음.
국내 특허권을 갖고 있거든요.
네네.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 자, 나와 있죠.
음. 네.
좀 독특한 쪽이죠. 뭐 여성 용품, 여성에 관계되는 쪽.
네. 네. 성욕장애 치료제. 네, 그렇죠.
예, 사실 뭐, 어, 장애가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음.
그러하기 때문에 이 바이리시라고 하는 것은 좀 제가 볼 때는 제약 그 품목 중에서 굉장히 독특하다는 겁니다.
음. 그렇죠.
독특하다는 거는 어, 주가에 상당히 도움이 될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음.
예. 자, 이, 이것을 이제 국내 발매를 바로 하는 건 아닙니다. 바로 하는 건 아니고 임상시험 허가 신청서를 제출을 해요.
네.
그게 이제 출발인 거고, 주가는요, 상품을 발매할 때 크게 뛰는 게 아닙니다.
음.
절대. 임상시험을 막 시작하기 전에 그때 주가는 항상 크게 튀는 거거든요.
음. 재료가 나왔을 때, 그쵸?
네. 미리 그, 아, 미리 움직이고 나중에 상품이 발매가 됐을 때는 그때는 이제 끝물입니다. 예, 오히려 그때는 주가가 하락하기 시작하는 거죠.
음. 네.
근데 이 신약 바이리시가 미국 에프디에이 품목 허가를 받은 종목이에요.
그쵸.
음, 근데 이거를 국내에서 발매를 하겠다는 겁니다.
그쵸.
최초죠, 최초.
음.
이런 건의 성욕장애 치료제는 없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희소성이 있다는 거예요.
음.
미국 발매는 이미 올해 구월 중에 예정이 돼 있어요. 근데 국내 발매는 안 돼 있거든요.
네네.
국내 발매는 몇 년 걸릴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 정도.
음.
하지만 임상을 시험 허가 신청을 제출을 한다는 거는 허가를 곧 받겠다는 것이고, 그에 따른 기대감으로 주가는 먼저 튀어 오를 수 있다는 겁니다.
그쵸. 음.
네, 바로 이 점이 지금 현재는 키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네.
기대를 걸어볼 이유는 이게 두 번째 이유가 이제 되겠고요.
네.
예. 자, 세 번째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그 자회사들이나 관계회사들이 좀 있어요.
어, 어떤 회사죠?
근데 그 자회사들이나 관계회사들이 상장을 준비하고 있다는 겁니다.
어, 그렇
뭐 작년도에 좀 실패한 그런 측면도 있습니다만은 결국은 상장은 하게 될 것이고, 주가라는 거는 이런 어떤 꿈을 갖고 있을 때 이런 재료가 뉴스화되면서 당장 상장이 안 된다 하더라도 주가를 끌어당길 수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
음. 그쵸.
특히 그 제약바이오 기업은 그렇지 않습니까?
음.
근데 한 두세 가지 기업이 있어요. 먼저 첫 번째로 이제 비트로시스라고 있습니다. 비트로시스.
네.
자, 그 종목은 그 지금 그 사업 분야를 한번 살펴볼게요. 네.
네.
이게 그 특이한 것은 그 천연물 신소재 사업권과 관련이 됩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이제 식물 복제 건강, 건강 기능식품인데, 특히 그 산삼 배양근 원료로 그걸로 상품화를 시도하는 것이 바로 이 비트로시스예요.
음. 네네.
이, 이 기업입니다. 특이한 건 이제 산삼 배양근을 재료로 어, 그것을 가지고 약을 이제 개발하는 업체인데, 사실은 이 비트로시스가 이미 코넥스에 상장이 돼 있어요. 네, 코스닥이 아니라 이제 코넥스에 상장이 돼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것이 이제 거래소, 아, 코스닥 쪽으로 이제 이전 상장건이라든가 이런 건들의 재료가 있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네.
예전에 좀 실패했지만, 어, 이번에 기대가 됩니다. 생명공학 벤처기업이라고 이제 한마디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음.
예, 바로 이 종목의 지분을 광동제약이 정확히 한 구 점 사 퍼센트 갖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요건의 그 아이피오를 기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 음.
예. 자, 그리고 또 있어요. 그 바이오 벤처 기업 다이노나라고 있습니다.
네.
어, 이 다이노나가 예전에 그 신한금투로부터 그 조달받은 그런 내용도 있는데, 어, 이게 이제 작년 일월 달에 나왔던 재료입니다.
어.
네, 이 기사거리를 보면은요, 예, 항체 치료제를 개발하는 바이오 벤처 기업이에요.
네.
근데 이 종목도 역시 지금 현재 코넥스에 이미 상장이 돼 있습니다.
그쵸.
네, 아이피오 코스닥 쪽으로 이전 상장권을 기대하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이 지금 현재는 예전엔 좀 실패를 맛보고 특례 상장이 좀, 좀 걸림돌이 좀 됐었는데, 지금은 이제는 조금 그것이 완화가 됐기 때문에 그에 대한 기대를 할 수가 있어요.
음.
이 다이노나는요, 그 광동제약에서 주식을 갖고 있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전환상환 우선주라고 있어요. 그거는 하시라도 나중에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겁니다.
그쵸.
그걸 한 사십만 주 정도 보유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음.
자, 그 건의 재료가 기대할 수 있는 재료고, 또 하나는 그 이 광동제약이요, 가이아 바이오 투자조합이라는데 지분을 갖고 있어요.
네.
근데 얼마나 갖고 있냐면 한 삼십삼 퍼센트 갖고 있는데, 이 가이오, 가이아 바이오 투자조합에서 투자한 회사가 이제 웰마커 바이오라고 있어요.
어. 음. 음.
웰마커 바이오. 그 그림 한번 볼까요? 어, 웰마커 바이오가 마지막에 났는데, 맨 마지막에 있었던 그림이죠?
네. 네. 네, 지금 나오고 있네요.
나왔, 나왔죠?
네.
예, 예, 예. 자, 백팔십억 규모로 그 예전에 시리즈 B 투자 유치 기사가 이제 떴었는데, 자, 이 건의 아이피오도 지금 현재 기대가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웰마커바이오. 네네. 음.
예, 그래서 이 건도 지금 현재 있고요. 항암신약 바이오벤처. 그죠?
네.
항암신약 바이오벤처.
네.
어, 그러니까 광동제약 자체로는 사실 제약회사지만, 아, 이러한 쪽에 지분을 갖고 있음으로써 간접적인 플러스 요인을 분명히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음. 그쵸.
예. 그쪽 사업을 지금 당장 안 하는 대신에 지분을 갖고 있으면서 그쪽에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결국 이제 이익이 이제 광동제약으로 떨어지는 부분도 있으니까 그쪽 사업을 사실 어느 정도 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음. 음. 네.
네, 그런, 어, 기대 걸어볼 세 번째 이유가 있었던 그런 부분이고요.
음.
네.
자, 그리고 또 볼 것이 그, 그 다음으로 우리가 생각할 것이 그 증권사 보고서를 한번 또 봐야 되잖아요.
음, 그것도 중요하죠.
그죠? 네, 증권사 보고서 한번 살펴보면은요. 자, 증권사 보고서. 예.
네, 나와 있네요.
저 피디님이 더 빨리 찾으시네요, 저보다. 예.
네.
<clears throat> 자, 보니까 금년도에 두 개, 세 개의 분석 보고서가 나와 있죠.
광동제약 나왔어요.
예, 골든브릿지하고 상상인증권.
네네. 음.
사실 뭐 자본금이 이렇게 크지 않은 중소형 제약사이기 때문에 큼지막한 증권사에서 분석하는 경우는 별로 사실 없어요.
음.
예, 작은 증권사에서 분석 보고서가 나왔다는 것만으로도 어, 만족할 만하다.
어, 네.
저는 그렇게 보고요.
어, 네네.
어, 자, 그 팔월 십구일에 그 상상인증권의 분석 보고서 보면은 이 분기 수익성 대폭 개선 확인.
음.
그러니까 아까 손상 차손 사십억 있는데도 불구하고 개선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네네.
네. 그 전에 보고서도 유월 이십일에 나와 있고요.
네.
네. 자, 그래서 그 증권사 보고서는 많지는 않지만 중소형 그 제약사인데도 불구하고 긍정적인 보고서가 나와주고 있다는 것을 참고적으로 우리가 보았고요.
음. 네.
음. 자, 그리고 또 하나는 그 강점으로 볼 수 있는 기대를 걸어볼 이유는 그 횡보를 한 한 달 정도 거치면서요, 매물을 많이 소화를 해낸 모습입니다.
어. 어, 그렇군요.
이 부분은 이따가 제가 그 차트를 좀 보면서 또 말씀을 좀 드리면 될 거고요.
음, 네네.
그러니까 매물을 소화하고 고개를 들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위쪽에 당장 소화할 매물을, 소화할 매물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매물에는 차익을 봐서 나올 수 있는 차익 매물이 있잖아요.
음.
그리고 과거에 물렸던 분들이 물량을 내놓는 그 말하자면 이제 썩은 매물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두 가지가 있는데, 썩은 매물은 일단 그 돌파를 한 상태니까 별로 없다는 얘기예요.
네. 어.
그러니까 차익 매물 정도만 나올 수 있는데, 차익 매물은 주가가 지금 많이 안 올랐는데 차익 매물이 뭐 나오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매물 측면에서 상당히 긍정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네.
네네.
자, 그리고 우리가 뭐 공매 대차도 한번 점검을 해 봐야 되겠죠.
그쵸.
공매 대차. 공매가 거의 없어요. 네. 자, 지금 공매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네. 공매. 네. 왼쪽 그림 보세요.
네.
그 퍼센트를 보세요. 공매도 비중 위에 그 표에 공매도 비중이 뭐 영 점 영삼일 퍼센트대도 안 되는 날이 많죠.
어.
그러니까 그냥 그래프를 볼 게 아니라 그 공매도 비중, 하루 거래량 대비해서 공매도가 얼마나 많이 발생했느냐, 일 퍼센트가 안 되는 날이 많습니다.
음.
그러니까 아무런 그 마이너스 요인이 없다는 거예요.
어.
오른쪽에 보세요. 대차도 뭐 거의 없어요. 대차 주식수 자체도 어, 백오십만 주 정도인데 빨간 선을 보세요. 대차가 많이 줄어들고 있죠.
음, 그렇네요.
네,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차가 많아져야 공매가 나오는데 오히려 대차가 줄어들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그죠? 오른쪽이 원인이 돼서 왼쪽 공매도가 나오는 것이거든요.
네.
근데 이런 부분을 봐도 아무런 하자가 없다는 겁니다.
어.
그리고 이제 대개 이제 이런 개별 종목은 혹시 그 증권사 신용을 빌려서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신용 거래 동향, 신용 잔고를 한번 볼 필요가 있어요.
음, 그것도 중요하죠.
네, 신용 잔고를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보세요.
네.
이게 뭐 잔고율이 최근에 일 퍼센트대죠. 일 점 이사 퍼센트.
음, 네.
그 정도 수준입니다. 이 신용이 이제 많은 기업들은요, 이 십 퍼센트를 넘어가는 기업들도 많아요.
어.
그러면 어때요? 증권사에서 돈을 빌려서 주식을 사는 분들이 많다는 거는요, 주가가 조금만 올라가도 차익이 보통보다 한 이 점 오 배 정도 증가합니다.
그쵸. 또 나오나 보네요.
그러니까 매물이 많이 나오게 된다는 얘기예요.
네.
근데 신용 잔고가 작다는 얘기는 안전하다는 얘기죠.
음.
예. 자, 그런 측면에서 긍정적 이슈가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네.
어, 그리고 이제 차트에서 확인할 부분이지만 가볍습니다. 나중에 이제 그건 차트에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음. 네.
아, 또 한 가지는 이제 주가 관련 지표를 한번 봐야 돼요. 이 기업의 그 어떤 펀더멘탈적으로 싸냐 비싸냐 이걸 우리가 확인을 하고 들어가든지 말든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죠?
네.
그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가 관련 지표를 한번 봅니다.
펄을 확인하시면 되겠죠.
네, 뭐 지금 뭐 파란 게 이제 최저치고요.
음.
빨간 게 최고치예요.
네.
최근 오 년간에. 이제는 뭐 여러 번 하시니까 앵커님도 이제 잘 아시는데 이게 퍼가 최고치가 이십팔 배 수준이었고 최저치는 한 십삼 배 수준이었습니다.
네.
그죠?
음.
근데 지금은 밑쪽이죠.
많이 내려왔죠.
밑쪽입니다. 그, 예, 많이 내려와 있어요. 이따 그거 퍼는 이따 그 확인을 해보고 있고요. 피비알 같은 경우도 이 점 사팔이 최고치, 그리고 지금 영 점 육사인데, 어, 지금 이천십구 년도 유월 달 수치를 보세요.
음.
예, 피비알이 영 점 칠사죠. 그죠?
그쵸.
네. 상당히 밑구간에 있고요.
음.
그리고 퍼 같은 경우는 여기는 안 나와 있네요. 퍼는 이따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개 자, 요러한 강점의 요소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고요.
네. 음. 네.
그러면 해볼 만하지 않느냐? 네, 그렇게 보고 싶, 싶네요.
음.
네.
네. 자, 뭐 광동제약에 좀 기대를 걸어볼 만한 여러 가지 긍정적인 이야기들을 좀 나눠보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전문가님께서 이 광동제약에 대해서 차트를 보시면서 도대체 좀 투자자분들이 어떤 매매 전략을 가져가야 효율적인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차트를 통해 알려주시죠.
예, 그래 볼까요? 어, 이 지금 광동제약 아까 퍼를 제가 말씀을 안 드렸잖아요.
네네.
광동제약이 금년도 이피에스 예상치가 한 육백칠십 원 선입니다. 거의 칠백 원 선인데 지금 주가가 칠천이백육십 원이죠. 퍼가 한 십 배입니다.
음.
그러면 작년까지 한 퍼가 최저치가 한 십삼 배라고 그랬잖아요.
그쵸.
어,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는 거죠. 뭐 이런 거 안 사고 어떤 걸 사겠습니까? 그죠?
그쵸.
네. 자, 차트 한번 볼게요.
네.
자, 제가 매물 소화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린 부분은 바로 여기죠. 여기, 여기서 소화가 됐잖아요. 한 달 정도 옆으로 기면서, 옆으로 기면 지루한 사람들은 다 던질 거 아닙니까?
음.
그죠? 여기서부터 올라오면서 차익을 낸 사람들이 지루하거나 그런 분들은 여기서 던진다고, 여기서.
횡보 조정.
근데 안 던지잖아요.
네.
안 던졌으니까 주가가 옆으로 횡보했지 밑으로 조정을 안 받았잖아요.
음.
그죠? 그 밑에 거래도 보세요. 거래량. 주가가 올랐는데도요, 거래가 거의 없습니다. 이건 뭐냐면 사가지고 매물을 안 내놨다는 얘기의 반증, 아, 그런 물증이 되겠습니다.
어.
그죠?
네네.
네. 그러니까 매물을 소화를 해내고 여기서 어제 딱 고개를 들었지 않습니까? 위로 가겠다 이거예요.
음.
예? 고점을 돌파를 해서 가겠다 이거예요. 그럼 가야지 뭐. 안 그렇습니까?
<laughs> 네.
예. 자, 그 오늘 뭐 음봉 소음봉입니다. 영 점 오 퍼센트. 이런 것은 거래가 없잖아요. 지금 사만 칠천팔백 주 아닙니까? 거래가 없는 음봉은요, 음봉이 아닙니다. 거래가 많으면서 음봉이 터져야 그게 하락하는 걸로 봐야죠. 근데 거래가 없잖아요.
네.
거래가. 그죠? 거래가 없습니다. 매물을 안 내놓는다는 얘기입니다.
음.
누가 내놓겠어요? 삼 분기 내에 발표할 게 있는데.
네.
자, 그러면 위쪽으로 얼마나 가야 물량이 나올까요? 예전에 보니까 여기서 거래가 많이 터졌어요. 이때 이제 아마 비알에스씨 건의 재료가 처음 나왔었을 때입니다. 근데 이제 그 이후에 이렇게 오다가 다시 치고 간다면 최소한 뭐 이런 정도 가격대는 갈 거 아니에요.
네.
그죠?
음.
이 정도 가격대는 갑니다. 구천 원대.
어.
그죠?
네네네.
증권사 목표가는 한 만 한 이삼천 원대를 예상을 하고 있는 거니까 뭐 길게 보면은 그렇게도 갈 수 있죠.
음.
근데 아, 그것은 이제 실적 앞으로 그 어떻게 나오는가를 검증을 해서 우리가 그 목표가는 수정을 해야 되겠죠.
그쵸.
그죠? 아직 실적 발표가 또 있으니까. 하지만 지금으로서는 뭐 사실 치고 나간다면은 여기까지 갈 수 있는 거예요. 구천 원 선까지 최소한. 그죠?
네.
근데 다만 우리가 여기까지 꼭 반드시 간다 이렇게 보지 마시고 중간에 올라가다가 물량이 확 터져 나오면 그 물량이 나오면 그땐 던질 수 있는 거죠. 그죠?
음.
네, 거래가 많이 터지면은요, 그때는 오히려 좀 조심하셔야죠.
그쵸.
그죠? 그럼 언제 사느냐?
아, 지금 사지 언제 사요? 그죠? 지금 사면 되죠. 고점 돌파하고 약간 흔들릴 때. 그렇죠? 그래서 대개 한 구천 원 선 정도 볼 수 있고, 다만 여기서 전제는 더 길게 보면 만 원대도 갈 수 있는 거고, 그리고 구천 원 못 가고 중간에 이런 데서 물량이 나와서 거래가 확 터져버리면 그때는 바로 단타 매도 기회가, 차익 기회가 되는 거고요.
어, 네. 음. 네.
네.
음, 그쵸.
그런 정도로 매매 전략을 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좀 지금 현재로서는 뭐 구천 원까지 목표가를 정할 수는 있겠는데요. 앞으로 좀 꾸준하게 상승이 가능한 종목이니만큼 지금부터 매수 기회 보시고 대응하시면 굉장히 좋은 수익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광동제약에 대해서 좀 깊이 다뤄봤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신 전정현 전문가님께 감사 인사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생방송으로 진행된 오감만족 저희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아침 저녁으로 제법 선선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감기 더욱더 조심하셔야겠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